자, 증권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보험증권이라고 하는 것은 자, 보험계약이 성립할 때, 자, 여기도 계약이 성립한 때입니다. 지체 없이, 지체 없이 작성자의 계약자의 교부. 누가? 당연히 증권은 보험자가 작성해서 교부하는 거죠. 자, 그런데 계약자가 보험료 전부 또는 최초 보험료를 지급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러하지 않다. 그러니까 보험료를 주지 않으면 보험자 입장에서는 책임이 개시가 되지 않아요. 또 증권도 교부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기존의 보험계약을 자, 연장하거나 만일 변경을 합니다. 그럼 보험자는 보험증권을 새로 발급하느니 번거로우니까 그냥 그 사실만 기재함으로써 교부에 뭐한다? 갈음할 수 있다. 그냥 기존에 있던 증권에다가 내용만 이렇게 기재하고 그냥 그걸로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의약관이라고 그랬어요. 뭐냐?